오, 그건 아니구만. 첫 번째 장소 순간이동. 근데 보면서 가시죠. 이거 제가 잡고 있는 거 아닙니다. 제 손 여기 있어요. 두 개 다. 대만 여행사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엄청 많이 가요 오늘?
아니, 저기 저 위에 예류 질권.
거기만 가요?
어, 어,
저기만 가요? 진짜요? 저희 갔다 오면 밤 돼요?
어, 8시 돼.
주에서 몇 시간을 있는데요?
몰라.
엄마, 대만은 자동차 아니면은 오토바이 아니면 자전거 하면 더 가는 건가요?
자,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제가 가이드고요. 제 이름은 유경선이고요. 아까 피켓보드에다가 사진 찍으라고 했잖아요. 혼자만 갖고 있지 말고 친구, 가족 같이 공유. 오늘은 저랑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저는 예약자분 한 사람만 핸드폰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카톡으로 연락을 하는데, 만약에 저랑 연락을 하고 싶은 분들은 거기에 피켓보드에 써줘야 되는 게 제 아이디, 카톡 아이디예요. 아이디랑 친구 추가해가지고 저랑 연결하면 되고요. 지금 저희가 타이베이 메인역 가야 돼요. 그래서 메인역 가서 또 남은 자리를 그분들이 와서 탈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출발해서 첫 코스 가는 게 예류 1시간 갈 겁니다. 자, 생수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 뒤에 박스에 생수 있고 앞에도 생수 있어요. 자, 우리 차나에서는 물 마시거나 커피 마시거나 음료수 마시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과자 먹고 빵 먹고 떡 먹고 이런 건 안 돼요. 왜냐? 대만 날씨가 알다시피 너무 더워요. 그리고 되게 습해요. 습한 날씨는요, 벌레가 잘 낍니다. 그래서 드실 거는 밖에서 드시고 차에 타시고, 음료수, 물 이런 건 상관없습니다. 물 필요하신 분은 셀프, 목마르신 분 갖다 드시면 돼요. 자, 조금만 앉아 계시면 제가 메인역에서 다 태워가지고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잠깐만 계시면 돼요.
물.
화장실 혹시 가실 분 계세요? 없어. 그럼 차에만 계세요. 잠깐만 계셔요.
조금만 더 낮게 이렇게. 그리고 우리 버스 자기 자리 앞에 보시면은 발 쪽에 보시면은 앞쪽에 보시면 코드 꽂는 데가 있어요. USB 선 핸드폰 충전 가능합니다. USB 선 가져오신 분, 거기다가 찔르시면 돼요. 앞에 자리 동그란 거 뚜껑 열어봐요. 그러면 불 들어와요.
아니.
언니 의자 봐. 중간에 봐. 의자 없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좀 이따 타이페이 거기 내릴 때 저 밖에다 내가 놔뒀거든.
자리 중간에 없어요?
USB 선만 하나?
없어?
그거
그러면 여기 뒤에다가 꽂아가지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요? 있을 거야. 찾았어? 응.
지금 너무 많이 찍는 거 아니야?
네? 아니, 상관없어요. 오, 랄랄랄랄랄랄라. 엄마 저분 좀요.
응?
예. 물, 물, 물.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찍었으니까.
좀 이따 타이베이 거기서 한번 쓰면 거기서 엄마 물 빼서 줄게. 지금은.
엄마 썼어. 뭐야, 남.
그러니까 타이베이 여기서 한번 쓸 거야. 아, 그래 쓰겠네.
그럼 스탑.
여기서?
여기는 지금 대만 내렸습니다. 방금 내렸어요. 저기 아까 뒤에 있죠. 저기 있죠.
เห็นละคะสีขาวใบหนึ่ง อ๋อนี่ไงนี่ไง อุ้ยดีนะพี่เห็นหนู
거기 있어? 아빠는? 담배 피고 있구나. 엄마 머리 좀 죽여먹어. 그 걸려있냐?
없어요. 저 저쪽에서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요. 보면 안 되죠?
버스에 놔두고 왔나 봐. 버스 열려 있을까?
한번 갔다 와요. 열려있을 것 같은데요? 다녀와요.
우산 아니 이거 엄마 선글라스 없어도 돼?
가서 가지고 와요, 얼른.
우리가 부족하는데? 선글라스가 있지?
솜치기도 한 거 아니에요? 일단 가지고 와. 일단 보고 와봐요.
선글라스 안 써도 돼? 진짜?
엄마 이거 유튜브 찍고 있다니까요.
응. 아빠 이리 온대?
저쪽에 있어요.
이리 온대?
그늘에 있어요, 아빠. 여기도 그늘인데. 엄마, 저 혼자 꿀 빨고 있어요. 꿀 빨고 있어요.
아빠 어디 있어?
저기 야자수 아래. 보여요? 있어요.
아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